우리 아토리 이름 돌려줘요. 근데 저 아틀리라는 이름이 아틀리에서 따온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틀리가 맞지 않을까? 아무튼 아틀리 봅시다. 일단은 bind 면역이 없죠. 일단 7성짜리 애들이 전부 다 bind 면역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이스부의 스봉. 리더 볼까요? 리더 드롭을 4개씩 지울 때마다 공격력 1.6배, 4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 데미지 반감. 던전에 따라서 솔직히 제가 얘를 처음 봤을 때는 이 스킬 차지가 아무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근데 던전에 따라서 막 1층에서 턴밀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신비 같은 경우는 기본 몹이 2턴이라서 이게 조금 더, 그러니까 이 스킬 차지가 조금 더 의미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없는 것보단 좀 더 낫기도 하고, 내구성은 변신 전에 좀 버티기에는 마냥 좋지는 않은데, 아무튼 턴미를 활용한다고 치면은 스킬 차지가 있어서 그 스부 개수를 진짜 엄청나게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속이 좀 스부가 부족한 걸 그런 식으로 메꿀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는 더 볼까요? 아니, 이거 액티브는 7성 애들이 전부 다 리더 체인지를 하면서 변신을 하죠. 리더가 초고수용이다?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물론 직접 써보기 전까지는 모르겠지만 좀 할만하지 않나? 모르겠네요. 근데 좀 그런 건 있어요. 제가 데이토나를 좀 써보면서 느낀 건데 퍼즐링을 대충 하게 되거든요. 과연 이거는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걱정이 들기는 해요. 아무튼 리더 체인지를 하면서 변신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리더가 76을 사용하게끔 이렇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7성 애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76이 아니면은 약간 사용하기 어렵거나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으로 나와 있어서 무조건 76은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 점이 있는데, 76 리더를 쓰면 프렌은 어떻게 구하나? <laughs> 옛날부터 그랬죠. 이제 리첸이 유행하던 시절에 항상 그랬는데, 프렌드를, 그러니까 리더로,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리더로 안 세운다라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기 때문에 프렌드를 구하기가 힘들죠. 참 아이러니하긴 해. 그거는 두 개를 뽑던 아니면은 아는 사람끼리 얘기해가지고 입 맞춰가지고 1번에다가 올려놔주세요 이런 거 <laughs> 해야겠죠? 아무튼 넘어갈게요. 이 정도만 보고. 변신 조작이 3개예요. 얘를 리더 프렌으로 쓴다면은 이것만 해도 6초가 올라가니까 많이 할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오색각 2개에 2A 2개. 2A는 솔직히 억지로 좀 붙여놓은 게 아닌가. 그냥 이 리더에 맞는 컨셉을 만들고 싶어서 그냥 2A를 억지로 좀 달아놓은 느낌이긴 해요. 그냥 어차피 써야 되니까 그냥 몇 개 좀 끼얹어준다. 사속 리더인데 각성 오색 각성이라니? 변신하면 육속이구나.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색각을 준 건데, 솔직히 육색을, 그러니까 육속을 전부 다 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76판이어도 드롭이 없을 가능성도 있기도 하지만 그냥 맞추는 거 자체가 막 하다 보면은 하나씩 빵꾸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막 딜 넣는데 집중해서 막 드롭을 맞췄더니 막 뭐가 하나 안 맞아 있어. 이런 상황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어서 빡세게 해야 돼요. 근데 5속, 그러니까 4속 플러스 회복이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턴이 현재 뭐 내구성 거의 최강 수준의 내구성에 콤증에 추가타 다 있으면서 딜 배수가 이게 1.6배잖아요. 하나 만들 때마다. 이거를 몇 개를 만들어야 되더라? 2A 한 7개 정도 만들면은 좀 세겠네. 7개. 예, 그쵸? 본인 스킬로 어떻게 잘 하라는 건데, 7개를 만들면은 27배 정도가 나오거든요, 데미지가. 27배면은 제가 생각할 땐 엄청 세다고 생각하는데, 2A 7개. 근데 76 드롭판이라면은 2A를 한 8개 정도 할 수 있긴 하거든요. 네, 맞아요. 4개씩 해야 되는 게 빡세기도 한데, 이거의 문제점이 또 뭐냐면은 사실 76 드롭판에 드롭을 4개씩 지우는 거는 모든 사람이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이 파티를 많이 써볼 수가 없었죠, 여태까지. 그러니까 많이, 그러니까 이 녀석을 써본 게 아니라면은 그런 판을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모든 사람들한테 익숙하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실수를 했다고 쳐요. 2A를 연결하다가 하나가 뭉쳤어요. 만약에 드롭이 막 가끔 지우다 보면은 막 드롭 막 8개 이렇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6호판에서 3개씩 지운다고 했을 때 6개가 막 뭉친다, 이런 경우 종종 발생하잖아요. 얘를 한다고 했을 때 드롭이 8개가 뭉쳤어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8개가 뭉쳤다 치면은 2A가 2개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격력이 1.6배, 1.6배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야. 그런 면에서 좀 퍼즐링이 좀 어려운 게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렵긴 해. 그리고 2A 몇 개랬죠? 7개 해야 26, 27배 정도 나오는 건데 2A 7개 하면은 세긴 해. 8개, 9개의 가능성도 열려있다라고 했을 때 엄청 리턴이 큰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만큼 리턴도 커서 뭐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서브가 2A 많은 놈 써도 되냐고요? 네, 그래도 되기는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좀 쓸만한 성능이어야겠죠? 근데 2A 많으면서 쓸만한 애가 얼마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은 또 그렇게 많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스킬 부스트도 많아야 돼서, 그리고 다속이랑 좀 어느 정도 맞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할코튼이 2A 중에서 되게 세긴 하지만 쓴다고 했을 때 마냥 좋진 않거든요. 스킬 부스트가 이제 초각성까지 해서 4개고 스킬 봉인이 없고 액티브도 이제 판을 뒤엎어버리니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게 문제죠. 코튼이 좋기는 하지만 안 좋은 점도 있어서. 근데 그래도 다행인 점은 아무 녀석이나 써도 돼요. 타입이나 뭐 속성 제한 이런 거 아예 없죠. 그거는 정말 다행이야. 근데 사실 그런 게 있었으면은 거의 못 쓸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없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무튼 액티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좋은 것 같아. 이게 액티브가, 이런 액티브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턴도 짧잖아요. 그러면은 그 관통 잠재각성을 안 써도 된단 말이야. 좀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일단 파티 구성이 좀 어렵긴 하겠지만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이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근데 이런 리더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리더도 있어야 돼. 요즘 그전까지 쓰였던 리더들은 리스크가 되게 적고 리턴만 큰 애들이 많았죠. 그래서 요런 high risk high return이 색달라 보이기도 하고 좋아 보입니다. 근데 파티 구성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스킬 부스트가 많이 필요하긴 하니까요. 변신 전에 28개가 필요한데 뭐 아까 말했지만 스킬 차지를 원래는 변신 전에 큰 의미가 없긴 한데 뭐 턴밀 같은 거 사용하면은 좀 쉽게 땡길 수 있다, 뭐 이런 점 좋은 것 같아요. 육속칠 자신 있으면 확자 살만한 듯? 야, 육속칠 자신 있으면 해도 되지. 넘어갈게요. 이 정도면은 좋은 것 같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거 있으면은 써볼 것 같아. 넘어갈게요. 자, 장비. 오색각 장비죠. 현존하는 장비 중에 배율이 가장 높은 장비 아닌가요? 네, 서브만 잘 구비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서브뿐만이 아니야. 손가락도 좋아야 돼. 본인 손가락도 좋아야 저걸 제대로 쓸 수 있긴 할 거예요. 아무튼 현존하는 최강 배율 장비지 않나? 뭐 킬러 2개 달린 장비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킬러가 더 세긴 한데 요거가 일반적으로는 제일 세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일단 오색각 달린 장비? 많이 쓰이진 않을 것 같아. <laughs> 솔직히 오속성을 치는 것 자체가 그렇게 마냥 쉬운 것도 아니기도 하고 장비에 다른 유틸리티성 같은 것도 없고 액티브는 이제 완전 회복의 판갈이인데, 저도 뽑으면 좀 써보고 싶긴 해요. 아무튼 얘는 장비도 사실 요즘 같은 세상에 저런 액티브를 장비로 쓰질 않다 보니까 좀 그렇죠. 액티브도 그냥 장비 각성 저거 하나 보고 해야 되는 건데, 요즘 저런 장비를 낄 수 있는 자리 자체가 잘 안 나오기는 해요. 그러니까 끼기 어렵긴 해. 끼면은 많이 세긴 하겠지만, 근데 사실 저거 낀다고 해도 맥딜 때문에 큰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 스킬 부스트 장비가 제일 무난하게 쓰이는 좋은 장비긴 하죠. 그래서 다른 요소가 없다 보니까 쓰기 좀 어렵긴 한데, 만약에 쓴다고 했을 때도 이게 정말 맥딜 때문에 좀 그렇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근데 정말 좋게 쓰려면은 협력으로 쓴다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 협력에선 초각성이 없으니까 좀 데미지가 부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데미지가 부족한 거를 요걸로 채워주고, 스킬 부스트나 다른 요소는 협력이기 때문에 좀 풍족할 거란 말이죠. 협력 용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솔플로는 지금 당장은 좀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지 않을까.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정말 진행이 많이 돼서 이걸 낄 여유가 된다면은 낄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어떻게 써보려고 하면은 협력이 좀 합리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넘어갈게요. 카이슈. 얘는 3스부죠. 얘는 2스부인데 대신 저거 뭐죠? 스킬 차지가 있죠. 얘는 3스부. 아니 지금 데이토나랑 크게 다를 거 없죠? 자, 리더. 빛 또는 어둠을 4개 지울 때마다 공격력 1.5배, 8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반감, 공격력 3배. 데이토나 같은 거를 생각했을 때 얘는 그냥 첫 턴에 바로 변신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아틀리 같은 경우는 다소 캐릭터들이 스킬 부스트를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스킬 차지도 있다 보니까 바로 변신을 안 해도 좀 괜찮을 만한 그런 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굳이 바로 변신을 안 할 필요가 있을까? 어찌됐건 무조건 빨리 변신하는 게 좋기는 한데, 스킬 부스트가 저 아틀리에 비하면은 그렇게 심하게 압박이진 않을 것 같아서 굳이 이걸로 버텨야 되는 상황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아무튼 액티브는 똑같이 리첸 하면서 변신. 넘어가죠. 봅시다. 각성. 이게 데이토나랑 비교하면은 데이토나는 10콤각이 하나 더 있고, 데이토나도 2A 5개 아닌가? 아, 데이토나도 참 bind 면역이 없지. 요게 10콤각인 거네요. 그러면 요게 10콤각. 짠. 데이토나. 아무튼 조작 하나가 10콤각인 그런 딱 그 정도네요. 데이토나랑 거의 똑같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근데 얘는 마냥 맥딜이 뜨진 않겠죠. 데이토나는 부속까지 맥딜 뜨는데, 사실 그렇게 부속까지 맥딜 뜨는 이유는 데이토나가 10콤각 2개이기도 하지만 본인 enhance가 있어서거든요. 근데 얘는 enhance는 아니고 관통이죠. 아무튼 일단 각성은 데이토나랑 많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했고, 리더를 보면은 빛 또는 어둠을 4개씩 지울 때마다 공격력 1.5배, 콤보수 1 추가, 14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격감, 공격력 3배, 고정 1. 일단 14콤보라는 거는 76을 무조건 쓰라고 하는 거예요. 76이 아니면은 아무리 2A를 잘 친다고 해도 6호판에서 2A를 한 이론상 몇 개까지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5개 한다고 치면은 되겠네. 4개, 2A 4개? 2A 4개면은 3, 3, 3, 3 4개로도 부족하네. 그니까요. 그러니까 76이 아니면은 그냥 거의 이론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런 식으로 다들 만들었더라고요. 아무튼 무조건 76을 써야 되고, 데미지 배수는 좀 계산을 때려볼까요? 2A를 한 5개쯤 한다 치면은 2A 한 5개 정도는 해야 좀 세겠네요. 5개 정도 해야 20, 한 3배 정도 나오겠다. 24배? 2A 5개 정도? 근데 얘는 사실 아까 아틀리보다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빛이랑 어둠만 되잖아. 그러니까 아틀리는 육속성 모두를 2A를 칠 수 있는 반면 얘는 액티브를 활용한다 하더라도 색깔을 이제 2개를 줄여주는 거니까 이제 4개의 속성을 2A로 만드는 거랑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틀리보다 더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추가타도 1이야 얘는. 왜? 뭐 한 200만 정도는 줘야 좀 되지 않나? <laughs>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얘를 처음 봤을 때 그냥 차라리 서브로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얄궂게도 리더 체인지라서 얘를 서브로 쓸 방법이 없더라고요. 방법이 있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서브로 쓰면은 그냥 뭐 데이토나 서브로 쓴다고 했을 때 너무 괜찮아 보였는데 서브로 쓸 방법이 없어. 그러면은 얘를 리더로 쓴다? 그럼 76도 들어가야 되고 그냥 파티 그냥 균형이 다 깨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어떻게 이거 서브로 쓸 방법 있나요? 리더로 하고 데이토나에게 리더 체인지 장비? 아니 근데 데이토나는 변신캐라서 리더 체인지를 올릴 수가 없잖아요. 모르겠다. 아무튼 <laughs> 얘는 리더에 이 리더 교체 없었으면은 더 데이토나에 잘 쓸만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것 같아. 그래서 뭐 아쉽네. 이미 한스가 있어서 굳이? 한스도 좋기는 한데 하긴 한스는 속급도 있으니까. 근데 데미지 한계치를 생각하면은 이게 더 낫긴 하거든요. 코트 아니지. 코튼을 그러면은 꼭 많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좀 달라질라나? 파티 구성이? 리더 체인지라 못 쓰는 거죠. 리더 체인지가 아니었으면은 정말 썼을까? 이거는 잘 모르겠다. 뭐 아무튼 근데 구린 건 맞아. 뭐 어찌됐건 구린 건 맞고 리더로 쓴다고 했을 때도 좀 아틀리보다 좋은 게 뭐지? 라는 생각도 들어요. 나중에 카이주에 쓰라고 만들어진 궁진 바란을 데이토나가 잘 써먹음. 나는 솔직히 이걸 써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데이토나 쓰면 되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해요. 그러니까 데이토나랑 좀 많이 겹치니까 이걸 왜 써야 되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얘가 좋은 거는 딱 그거 하나예요. 변신을 두 번 안 해도 돼. 그리고 76을 쓸 수 있어요. 딱 그거밖에 없는데 76은 사실 76 리더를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마냥 좋은 게 아닐 수도 있고 두 번 변신을 안 해도 된다? 그거는 좋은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지 않나? 데이토나에 비하면은? 딜각성도 딸리지만 enhance도 없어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얘는 어렵기만 해. 어렵기만 하고 데이토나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안 쓰는 게 <laughs> 맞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넘어갈게요. 장비 팀체각 2개, 2A 2개. 액티브는 2턴 동안 데미지 무효 관통, enhance, 잠금 상태로 출현. 일단 이 장비 보자마자 바로 떠올랐던 게 츠바키 장비거든요. 요건데 뭐 구조가 비슷하죠. 뭐 체력은 저 카이슈 장비가 더 많이 올려주겠지만 장비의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좀 그렇긴 해요. 그리고 츠바키 장비는 턴감도 있거든요. 액티브가 턴감이란 말이야. 한 턴감밖에 안 되긴 하지만 저 한 턴감을 쓸 수 있다면은 약간 스부 비슷하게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좋거든요. 근데 카이슈 장비는 액티브도 관통이기는 한데 사실 관통용으로 이거를 장비를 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도 하지만 턴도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관통 지속이 2턴인데 얘가 20턴이야. 이거를 대체 어디다 써야 할까요? 그래서 그냥 많이 구리지 않나? 그냥 좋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얘가 제일 꽝이네. 아닌가? 아직 다 안 봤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무튼 꽝인 것 같아요. 그냥 전에 츠바키 장비를 써보긴 했거든요. 아까 보여줬던 츠바키 장비 요거? 근데 턴감까지 있어서 쓸 수 있었단 말이에요. 이 장비는 못 써. <laughs> 이 장비는 체력이 더 높지만 그래도 못 쓸 것 같습니다. 그것만 봐도 이게 별로 좋은 장비는 아닌 것 같다.
라는 그런 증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넘어갈게요. 프림이 제일 구데기 아닐까? 봅시다. <laughs> 자, 프림. 자, 뭐 거의 뭐 그냥 아무튼 봅시다. 자, 프림. 뭐 그냥 아까 뭐 카이슈랑 크게 다를 바 없죠. 그냥 2A 대신 L자 달린 거. 리더는 변신 후만 볼까요? 큰 의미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냥 반감이다. 액티브는 뭐 리첸의 변신 뭐 다 똑같고요. 넘어가죠. 조작 3개, 10콤각 2개, L자 3개. 로열오크랑 좀 비슷하긴 하죠. 로열오크는 10콤각 하나랑 조작 2개가 빠지고 무무각 달려있나? 뭐 그렇죠. 아무튼 로열오크랑 좀 비슷한 각성이에요. 자, 리더. 불 또는 물을 5개 지울 때마다 공격력 1.5배, 콤보수 1 추가, 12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격감, 공격력 5배, 고정 1. 얘도 추가타가 1이네요. 왜일까요? 솔직히 얘는 한 500만 줬어도 전혀 문제 없었을 것 같은데. 불 또는 물을 5개 지울 때마다 1.5배야. 단속 차별이라? <laughs> 그것도 그렇긴 해요. 나중에 올려준다? 어이가 없네. 얘는 2A를, 아니 2A래. L자를 한 4개 쳐야겠죠? L자를 4개 정도 치면은 25배? L자는 아니고 5개만 지우면 되긴 하네요. 틀이 센 거. 아니, 5개씩 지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아틀리 때 얘기했죠? 그러니까 저게 깨질 수가 있어요. 뭔가 하나가 연결이 더 되면은 그냥 배수가 그냥 사라져. 어떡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써야 잘 쓸 수 있을까요? 물횡이요? 아니, 한 판엔 없다고! 네, 5개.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그래요. 얘도 4개씩 지워야 되고, 얘도 4개씩이에요. 그래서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삑사리가 나면은 딜 배수가 그냥 사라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딜 배수만 사라지는 게 아니야. 얘랑 카이슈 같은 경우는 딜 배수와 함께 콤증도 사라져요. 그래서 격감이 안 켜질 가능성이 생겨요. 진짜 어마어마한 스노우볼이 굴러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불 또는 물을 5개 이었다 치면은 리더 프렌드로 쓰고 있을 때 3콤보란 말이죠. 그래서 불 또는 물을 5개를 저거를 3개, 아니, 4개, 4개만 이으면은 12콤보가 만들어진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하나가 깨졌다 쳐봐요. 그러면은 콤보가 내려가서 격감 날아갈 수 있음. 퍼즐링 공부하듯 배워요? 근데 그때 그러니까 아누비스 같은 경우는 그냥 데미지에만 연관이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데미지에만 연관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콤증이 떨어져서 격감이 안 켜질 가능성도 있어서 그냥 실수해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개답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로열 오크가 걔는 5개 이상이죠. 로열 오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횡 오크도 쓸 수 있는 거고 막 무무각도 칠 수 있는 거고 막 그러죠. 근데 걔가 그냥 딱 5개 L자로 지었어야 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오크는 더 안 쓰였겠죠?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노틸러스 같은 애가 딱 6개를 지워야 된다고 생각해봐요. 사실 데이토나는 딱 4개씩 지워야 된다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걔는 지금 조건이 되게 쉬운 편이라서 뭐 어쩔 상관없는데, 아무튼 데이토나도 4개 이상 이어도 된단 말이죠. 그냥 딱 그만큼 이어야 되는 게 좀 어렵긴 해요. 그리고 그냥 어려워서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을 수도 있다는 점, 그게 너무 별론 것 같아요. 액티브는 괜찮은데 사실 이렇게 그냥 L자 쳐야 되고 막 그런 애들이 무무각은 거의 불가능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액티브가 있으면은 그래도 가능성은 열어주는데 그 가능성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참 없는 것 같긴 해요. 뭘 할 수 있을까? 보통 이런 게 이제 스스스죠. 그냥 뭔가 더 좋은 게 나와도 쓰기 어렵지 않나? 넘어가죠. 뭐 좋은 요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장점이 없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좀 그래요. 넘어가죠. 장비 팀체각 2개, L자 2개. 2A 2개보다는 나을 수 있나? 액티브 4턴 동안 데미지 무효를 관통. 4턴짜리 관통은 그래도 처음이지 않나요? 뭐 일단 액티브가 되게 강력한 편이긴 하네요. 서브 공격력 3배, 받는 데미지 반감, 데미지 무효 관통. 강력하긴 한데 <laughs> 사실 관통을 장비로 쓴다는 게 굉장히 어렵긴 해가지고. 비탐정이 5턴이라고? 그거 아직 상향 안 됐어요. 그러니까 3턴임. 그리고 그래도 4턴은 없는 거잖음. <laughs> 아무튼 액티브 자체는, 그러니까 효과 자체는 강력한데 좋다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4턴 반감 장비라고 생각했을 땐 턴이 좀 길긴 하고요. 좋게 쓴다면은 어디일까? 4턴 관통 있는데요? 뭐요? 뭐 있어요? 변신파간 <laughs> 맞네. <laughs> 맞다 맞다. 그건 4턴이다. 파밍이요? 파밍 그래, 쓸 수도 있기는 해. 4턴 관통이 의미가 있으면은 쓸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럴 거면 그냥 탐정 상향 기다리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관통이 핵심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관통을 장비로 챙길 일이 별로 없어. 그러면은 반감이 핵심이다? 4턴 반감짜리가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이런 각성을 굳이 가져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필요한 상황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체력도 필요하고 L자가 파티에 없어. 그리고 반감, 턴긴 반감이 필요해 라고 했을 때 뭐 필요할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쓰고 싶진 않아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딱 이거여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지만 너무 제한적이고 별로인 것 같아요. 쓰면서도 아, 이걸 써야 돼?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넘어가죠.